부모의 이름이나 그릇이 굉장히 크시잖아요.
음.
음, 근데 이 이름이 크고 그릇이 큰 만큼 자손한테 미치는 어떤 그 파장의 기운도 굉장히 크시단 말이에요. 이분의 어떤 돌아가셨으니까 조상이잖아요. 조상님의 영향을 못 받았다 소리는 못해요. 어, 못해요. 그렇지만은 중요한 거는 비운의 어떤 죽음으로 가신 분들의 또 대표적인 대명사잖아요. 장기 어떤 입원설도 나올 수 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아, 선생님, 이건 이제 뭐 속이는 거 아니고요?
네.
아, 속인다고 표현하니까 좀 이상한데, 진짜 그 박근혜 전 대통령 예언 딱,
네네네네. 어, 어, 네네네.
그 이미,
그분이 연말에 나오셔가지고 아마 막바로 병원으로 가실 거다. 제가 그 말씀을 드렸죠.
네,
늦어도 내년에는 이분이 사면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봐요.
어,
어쨌든 이분이 병원에 가시든, 어, 나중에 최후를 맞이하시든, 어.
음. 그래서 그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이제 향후 앞으로 어떠실지 또는 이제 건강은 괜찮으신가 뭐 이런 느낌으로 어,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음, 음, 음. 이분의 사주를 보면은 물론 한 나라의 대통령의 어떤 방석에는 올랐지만은 한 개인의 인생을 놓고 본다면은 참 한많은 인생이고 굴곡이 너무 크게 지는 분이다 싶어요. 제가 볼 때는. 그렇지 않아요, 대표님?
그렇죠. 이제 한 사람으로만 봤을 때는 음,
네, 그렇죠. 여자의 어떤 일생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근데 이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있을 거예요. 시대가 우리하고 틀리니까, 세대가.
아, 아, 네.
<laughs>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 부모잖아요. 바로 부모. 근데 부모의 이름이나 그릇이 굉장히 크시잖아요.
음,
음, 근데 이 이름이 크고 그릇이 큰 만큼 자손한테 미치는 어떤 그 파장의 기운도 굉장히 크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분을 둘러놓고 볼 때 물론 벼슬도 어떤 내 권력도 이분의 어떤 돌아가셨으니까 조상이잖아요. 조상님의 영향을 못 받았다 소리는 못해요. 어, 못해요. 그렇지만은 중요한 거는 비운의 어떤 죽음으로 가신 분들의 또 대표적인 대명사잖아요. 총을 맞고 암살을 당하셨으니까, 살인을 당하셨으니까 어찌 보면 비운의 어떤 암흑기였잖아요.
총을 맞고, 음,
이 두 분의 어떤 죽음도.
음, 음,
그러면은 권력과 이분들의 나쁜 거 장단점 모순이 다 있었단 말이에요. 이 두 가지가 다 결합돼 가지고 온전하게 그냥 그대로 받은 게 나는 박근혜 대통령 이분이, 전 대통령 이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어, 살아가시면서 인간의 고난도 많았고 또 한 여자의 일생으로서 외롭고 아프고 힘들고 정신적으로 기댈 데가 없었던 거는 사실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분의 사주의 일생으로 이분의 사주를 구태여 넣지 않아도 너무나 유명하신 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기운적으로 딱 본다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말하면 혈관 계통의 어떤 신경계 계통으로 이분이 굉장히 건강이 안 좋으셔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지금으로 본다면은 이분의 건강 상태로 본다면은 뭐 위기설 이런 거 나오죠 지금. 근데 내가 볼 때는요, 이분이 굉장히 여자분임에도 불구하고 인간미가 있고 똑똑하시고 어떻게 보면은 냉철하신 부분은 있어요. 왜냐면 이분의 관상을 보면은 얼굴 턱선이나 눈매를 보면은 굉장히 예리하시고 어, 이지적이시란 말이야. 어, 관찰력이 있으신 분이란 말이야. 하지만 뭐냐, 제가 아까 전에 초입에 말했듯이 이분이 인간의 덕이 없단 말이야. 주변에서 이분의 어떤 그 생각이나 그릇을 받쳐줄 온전한 참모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이분이 올해 내년에 건강 엄청 조심하셔야 돼. 잘못하면은 올 후반이나 내년 초에 병원에 들어가시는데 장기 어떤 입원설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어,
하지만 우리가 요즘은 어학이 좋기 때문에 사주에 어떻게 보면 이 사람 올해 운명하십니다 해도 어학이 좋아서 연명치료가 참 잘 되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이분 사주로는 올해 어, 사주의 이 몸수로는 내가 죽은 거나 다름없다.
음.
어, 죽지 못해 살고 있는 거다. 연명치료. 내년까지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내년에 굉장히 건강에 유의하셔야 되고, 근데 어쨌든 사주에 이분이 뭐 천수를 누린다 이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참 안타까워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정치권에 주는 영향도 있을까요?
이분이 정치의 활동은 아니, 막 나가가지고 뭔가 유세나 활동은 아니시더라도요.
어, 그쵸. 네.
이분들이 지금 우리 육십 세대, 칠십 세대, 오십 세대, 칠십 세대까지는 어정쩡하게 걸쳐져가 있지만은 또 오십이나 육십 세대한테 주시는 이분의 딱 영향이라기보다는 이분을 떠올리면 그 아버지 박정희 육영수 여, 여사잖아요.
음,
이분의 백그라운드가 우리 일반인들한테 주는 어떤 그 시너지 효과가 나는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 정치적인 어떤 영향을 준다는 거는 그 오공육공을 결합할 수 있는 응집의 어떤 기운은 있지 않을까요? 어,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이분이 건강이 너무 안 좋으시기 때문에 백 퍼센트 앞에 나서지는 못하신다.
음, 음,
단지 카트 카트 찰나 짧은 메시지의 암시는 주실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음.
음.